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늘에 있었던 썰을 풀어볼까 합니다. 자, 무슨 썰이었냐면, 그, 오늘 아빠 친구들이랑 펜션에 놀러 갔는데 어떤 아저씨가 팔근육 키웠다고 엄청 자랑을 해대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살짝 화나긴 했지만 차에서 두 번 자서 그 아저씨가 말 안 했고, 그 다음에 그 아저씨가 수영장에 가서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? 말을 막 저를 막, 막 이렇게 흔드는 거임! 이 아저씨 팔 근육이 겁나게 좋아서 그래서 제가 막 흔들려지고 막 했는데, 근데 겁나게 아팠어요. 그래서 그때 어느 정도였냐면 겁나게 아파서 진짜 머리가 띵해질, 진짜 머리가 기절할 정도였어요. 그래서 마침 우리 귀뚜라미가 아저씨 팔에 올라가서 어쩌고 저쩌고 해서 점프를 뛰어서 하필이면 제 팔에 떨어졌어요. 그래서 제가 너무 놀라서 팔을 부딪혔는데 아저씨 얼굴에 네, 탁 맞은 거예요. 요, 그래서 너무 놀라서 그래서 아저씨가 저를 땅 물에 떨갔어요. 이렇게 모닝스타처럼 휘두르다가 물에 떨갔어요. 탕탕탕탕 탕. 그래서 귀뚜라미가 그때 물에 빠져서 사망했어요. 귀뚜라미님이 사망하셨습니다. 그때 저희가 귀뚜라미 죽은 곳에 팍 떨어져서, 그래서 진짜 팔이 부러질 정도였는데, 그래서 제가 울고 불고 난리 치니까 아저씨가 막, 아, 라떼 말이지? 어릴 땐 원래 그러면서 크는 거야 라고 해서 제가 정말 짜증나서 제가 할 수 있는 저주는 다 퍼부었습니다. 야이 나쁜 놈아! 마 여기 영상 나가서 넌 뒤, 아니 죽게 될 거야. 예. 이런 저주밖에 못 퍼부었어요. 왜냐하면 전 초등학생이니까요. 그래서 막 찌부됐어요. 귀뚜라미가. 그래서 저는 팔이 정말 더러워졌답니다. 보이는 것처럼 팔이 어둠이 됐답니다. 그래서 제가 진짜 겁나 크게 소리를 지르니까 아저씨가 물에 떨갔는데 그때 저는 수영을 할 줄 몰랐어요. 그리고 물 깊이도 너무 깊고 그래서 한 삼 분 있다 나 물에서 깨어났어요. 진짜 죽을 뻔했어요. 진짜 진짜 장난 아니고 펜션, 펜션 침대에 누워 있었어요. 그래서 아빠가 너 죽을 뻔했어, 누가 그랬어 해서 친, 아빠 친구가 그랬다고 했거든요. 그래서 아빠 친, 아빠가 아빠 친구한테 가서 물총을 쐈는데 개발렸어요. 이제 끝입니다.